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처음시작하는 AI코딩 with 엔트리 and 뚜루뚜루입니다. 제목이 굉장히 기네요. 펴낸 곳은 아이스크림 미디어고요. 학교에서 요새 AI 교육까지도 하고 있는데요. AI 교육은 뭘로 하지? 이렇게 고민이 많을 겁니다. 뚜루뚜루라는 로봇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학교에 많이 보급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 뚜루뚜루를 활용해서 인공지능 교육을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학교 선생님들께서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 선생님들께서 이 책을 참고하신다면 커리큘럼을 구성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과 방과후 선생님들께 이 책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목에 처음 시작하는 이라는 말이 붙었듯이 이 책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코딩의 난이도가 완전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고요. 총 12차시로 되어 있는데 음성인식과 이미지인식, 그리고 파트 2의 머신러닝에서는 이미지를 활용한 머신러닝, 음성을 활용한 머신러닝, 텍스트 머신러닝까지 이렇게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인공지능의 영역에 대해서 골고루 다루고 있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코딩 블럭에 숫자가 막 적혀 있습니다. 4, 5, 3, 8, 7, 6, 2, 1 막 이런 식으로요. 이게 무엇에 대한 안내냐면 코딩할 때 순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코딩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이 순서대로 블럭을 조립하게 되면은 복잡한 코드도 쉽게 코딩할 수 있거든요. 이와 같이 학생들을 위한 배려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책의 맨 뒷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활동 자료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활동 자료와 뚜루뚜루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 책에 사용된 코드가 공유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해서 학교에서 인공지능 수업하실 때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